저거 왼쪽 아래 죽었다고 떠도 살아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몇 번 그렇게 살아난 적이 있거든. 근데 그거는 진짜 운이 좋아야 돼, 진짜. 진짜 좋아야 돼. 이번에는 침착하게 제대로 해보자. 좀 다 지나갔을 때, 아무도 없을 때 이제 천천히 지나가면 돼. 이 조작감이 좀 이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아, 좋았어. <laughs> 아, 씨발 왜 못 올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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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laughs> 올라가라고! 됐다. 좋아, 됐어. 왔어, 왔어. 이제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떨어져 딱 잡으면 돼. 음.
없지? 밑으로 가자. 밑에 개구멍 있으니까 개구멍으로 가면 돼요. 사실 이러라고 만들어 놓은 길이지. 숨어서 가라고 만든 길. 꿀이죠. 탄 하나 가져가고.
이 게임 조작이 참 못 갔나 보네요. 어휴, 쯧쯧쯧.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손 바꾸는 게 뭐였지? 세모였나? X였나? 어, 알투였나? 손 바꾸는 버튼이 뭐였지? 따닥이인가? 아, 따닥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따닥이야. 따닥이야, 따닥이. 잡는 키 두 번이야. 오케이. 제대로 왔죠? 그러니까 지금 던지는 게 이제 저, 저거 먼저 던진다. 폭탄 먼저 던진다. 폭탄 먼저. 비가 얼마나 남았는지 표시되지 않아요. 그런 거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그냥 어림잡아서 그냥 빨리 가야 돼요. 지금 방송 주제 social eating이라고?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social eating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새로 고침하세요. 아까 바꿨네 내가. 바꿨어요, 바꿨어. 아, 문양 주위에 그려진 게 타이머라고? 음, 시간이 별로 없네. 빨리 가야겠다. 좋았어. 제대로 온 것 같구만. 근데 밥은 어딨지? 이 반딧불 먹을 수 있나? 어! 엎드려. 오우씨, 깜짝이야. 아씨, 또 먹힐 뻔했네. 여긴가? 내려가보자. 이거 먹을 수도 있나? 아, 못 먹네. 일단 오른쪽으로 계속 가보자. 앞으로 가다 보면 온 세상 어린이 다 만나고 올 수 있지 않을까? 맞나? 뭐지? 아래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아. 다 온 거 같지 않아? 다 온 거 같은데? 아닌가? 더 가야 돼? 어, 맵 개넓어. 왜 표시가 안 됐지? 밥! 밥 달라고. 밥 없나? 옥수수 그런 거. 내려가 보자. 여긴 어디지? 반딧불, 반딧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반딧불한테 죽창 던져보자. 비, 자, 비올라. 비올라 하는 건가 지금? 지금 비올라 그러는 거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닐 거야. 빨리 가자. 아니 뭐 어디까지 가야 돼? 아니 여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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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아닌 것 같다. 뭐야, 여기 길이 없다고? 여긴 어디지? 어떻게 해야 돼? 길 아닌가? 비 온다, 비 온다. 아! 위에 통로 있다고요? 위? 지금? 아, 있네. 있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식량이 없어요. 식량을 먹어야 되는데 이 도대체 이 맵엔 식량이 없네? 밥을 먹어야지 이제 세이브를 하든가 말든가 하거든요. 반딧불을 먹을 수 있는 건가? 들고 올라가자. 아, 빨리 진행해야 돼요? 오. 맵에 먹을 거는 좀 큰 벌레 같은 게 있음. 아, 좋은 정보 고마워요. 혹시 이 게임 해보신 분들이 좀 더 큰 것만 먹을 수 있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고마워요. 예, 힘이 납니다. 또 이렇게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힘이 나요 지금. 힘이 나. 어. 빨리 가야 돼. 그래, 빨리 가자. 빠르게 진행. 쟤네들은 지네가 아니라 호무새잖아.
지하로 가야 돼. 밑으로 내려가야 돼. 갯강구? 갯강구 죽이면 먹을 수 있다고요? 오케이. 치킨 시키면 온다고요? 이 게임 재밌어요? 아, 재미는 있어요. 아, 지나가면 가자. 지나가면. 두 마리. 지나가면 가자. 어. 갔냐? 홍새 갔지? 폭탄 먹을래, 폭탄. 폭탄 하나만 먹. 빨리 가야 돼. 서둘러. 서둘러야 돼. 지체할 시간이 없다. 빨리 가자. 구데기 순살반. <laughs> 이게 빛나지? 어! Fuck you! 아, 지나가, 지나가. 그래, 지나가. 한 마리 마저 안 지나간 것 같은데? 괜찮겠지? <laughs> 쟤네들이 막 후후 막 이러면서 오면은 존나 무섭겠다. 왜 나 잡아먹으면은 이제 막 후 단체로다가 막 눈뽕 시키면 기절한다고요? 음. 그래서 이 아이템을 주는 거구나. 알았어. 음. 아파트로 가. 잠깐. 잠깐. 어쨌든 피하는 게 최고야. 피하면 돼, 피하는 게 최고고, 급하면 이제 눈뽕. 아까 눈뽕에서 한번 살아났다. 좋았어. 제대로 가고 있구만. 빨리 가야 된다 그랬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가자. 으, 아!
김도님인데 남자가 너무 좋습니다. 정상인가요?
아니에요.
김도조 아 너무 좋 아 김도조.
아니 근데 정상이라고 말, 정상인지 정상이 아닌지 그런 그런 걸 제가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저는 남자를 좋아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남자가 싫다기보다 게이가 아니란 얘기죠.
뭐야, 여기 밑에 무슨 주황색 줄기는 뭐지? 뭐야? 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얘네? 먹어보자, 이거. 먹어보자. 먹자. 어, 배 찬다, 배 찬다. 두 칸 찼어. 저 한 마리 더 먹어야 돼. 저 새끼 먹으러 가자, 저거. 저, 저 새끼, 저, 저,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 한 마리 먹으러 가. 저 새끼, 저 새끼 먹으러 가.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새끼, 내가 간다, 내 지금 간다. 내 잡아먹으러 간다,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어, 어, 흠! 아, 뭐야, 나 감전됐어, 지금. 개깡구 같아. 어, 쟤, 아, 내 거! 아, 내 거! 아, 야! 아, 내 건데! 음! 음! 새끼, 새끼들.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가자. 어, 여기 있다, 또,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잡아먹는다, 내가. 새끼, 새끼. 잡아먹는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개깡구 새, 개깡구 일로 와라. 어? 일로 와. 일로 와. 깔끔하죠? 어, 어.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없을 때 가, 빨리 가. 죽창 들고 와. 와, 여기 맵 개길다, 여기. 진짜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야 돼. 어디까지 가야 되지? 비 올 때 됐는데 이제. 또 여기 포인트가 왜 표시가 안 돼, 여기? 세이브 포인트가 표시가 안 돼? 아, 잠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 아니, 여기 어떻게. 아, 아니, 올라가, 병신아. 따가! 그래, 올라가. 글자가 뭔가 의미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좋아, 다 온 건가?
뭐야, 이거 다 온 건가? 가로시 누구 이모티콘이냐고? 아마 제 걸, 제가 만든 걸걸요? 오, 오, 좋아. 왔다, 왔다. 제대로 왔다. 제대로 왔다, 제대로 왔어. 여기 세이브가 어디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세이브 있다. 세이브, 세이브. 더 렉. 렉? 아. 음. 저 어떻게 건너가지? 올라, 올라가는 법. 점프하면, 음. 짜! 맵. 음. 제대로 온 건가? 위로 가는 길이 있고 아래로 가는 길이 있다. 위로 먼저 갈까? 근데 어차피 위로 가봤자 떨어지겠지? 그럼 아래로 먼저 가야겠다. 야, 뭔데? 왜 갑자기 밖으로 나오고.
구덱 구덱
얘는, 얘는 울음소리가 뭘까? 뭐야? 뭐야, 뭔데? 아니, 뭔데?
구덱 구덱 구데기. 나는 구데기다. 날 조종해서 이 게임을 깨봐 병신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지금. 이 게임, 이 캐릭터가 지금 날 조롱하고 있다. 약간 피해망상 걸릴 것 같아요. 음, 올라가서. 아! 그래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짜! 뭐야? 나 여기 어떻게 내려왔지? 잠시만. 여기 잡고 올라가서. 점프!
어우, 재밌다. 야, 개재밌어? 얼마지 이거? <laughs> 갓겜인데? 올라가고 여기서 점프해서, 아, 진짜 딱 올라왔죠? 어, 저 먹을 수 있다. 저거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왼쪽으로 가자. 여기서 왼쪽으로 점프. 오케이. 여기서도 달리기에서 점프. 피지컬 오졌죠? 올라가면 돼. 올라가고 쭉쭉 올라가죠. 이건 가져가자. 냠냠 해주고. 근데 저기는 어떻게 올라가지? 뭐야, 이상한 음악, 이상한 음악 나. 제대로 왔단 얘기죠? 근데 저를 못 가, 어떻게 가지? 갈 수 있는 길이 있나? 왼쪽으로 가야 돼. 여기가 아닌가 보다. 저, 저, 구멍, 구멍, 그렇지. 어차피 이분 컨트롤 보니 못 조져서 상관없음. 사실을 말하지 마. 근데 지금 나 너무 무시하는데, 나 할로나이트 진행링 보고 꽃배달까지 했다. 어? 유튜브에서 다시 보기 보고 하라. <laughs> 나 꽃배달 완료했다. 나 그때도 그랬지? 김도님, 응? 이거 퀘스트 꿈도 꾸지 마세요. 님 절대 못함 막 이런 거 내가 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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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방금? 뭐지? <laughs> 저, 저, 도마뱀. 어! 오씨 깜짝이야. 아, 너 뭔데? 뭐지? 저 새끼 뭐야 저거. 야야야. 어. 아, 잠깐 일단 일단 후퇴 작전상 후퇴. 짱돌 들고 가자. 짱 짱돌 들고 가자. 짱돌. 짱돌로 대갈 대갈 뚝배기 딱 깨주면 돼요. 뚝배기 깨. 저거 약간 저거 저거 그거네. 저 새끼 그거네 저거. 어? 제라투리. 근데 저 보인다. 나 쟤 보여 지금. 자, 희미하게 보인다. 자, 보이죠? 배경 가리는 거. 나 보이거든? 뚝배기 깬다. 어, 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렇게 너무 새끼. 피해주고. 하하하 병신. 오, 좋아요. 올라가면 돼요. 이제 올라가면 돼요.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왼쪽? 왼쪽이지? 왼쪽 점프.
네, 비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서둘러야겠다. 죽창 어떻게 가야 되지? 하! <laughs> 아, 욕. 아, 욕하면 안 되지. 아, 죄송해요. 욕 안 할게요. 아, 미안해요. 나 원래 욕 안 하는 사람인데. 절대. 오른쪽인가? 오른쪽으로 가겠지? 그래서 점프. 저긴가? 저기 구멍 보인다. 저 오른쪽에 구멍 보이지? 비 올라 그러는 것 같은데? 아! 화면이! 화면이! 아직도 십칠 김도는 가족과 보는 방송인가요? 그 가족과 함께는 좀 이제 제가 좀 과감하게 포기를 했고요. 친구와 함께는 가능합니다. 점프! 그래서 자! 됐어. 빠르게 가자. 저거 먹나 안 먹나 뭐 별 의미 없을 것 같은데? 먹고 가자. 아니, 카멜레온 어떻게 하지? 카멜레온? 카멜레온이 있는데 친구한테 추천해줬더니 팔로우 두 번 눌렀대요. 한 번만 눌러야 돼요. 두 번, 두 번 누르면 그 팔로우 취소되기 때문에.
방송보다 엄마가 방에 들어왔는데 안그래도 헤드폰 소리 새는데 김도가 큰소리로 욕해서 깜짝 놀램.
아, 미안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욕 안 할게요. 저 원래 욕 안 하는 사람인데. 저기 있다. 저 오른쪽 위에 보이지? 저 카멜레온. 자고 있다 지금. 자고 있어 지금. 자고 있지? 가면 돼. 제대로 왔지? 아! 어, 위로 올라가고.
일단 저게 촉수야. 저게 촉수인데 촉수인 건 알겠어. 근데 저걸 잡아야지 갈 수 있거든. 아닌가? 아, 그냥 위에 있는 구멍으로 가면 되나? 자, 자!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고 올라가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 어어어. 가볼래. 뭐야? 저지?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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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김도님 똥냄새 맡고 왔습니다.
Hey, don't do it! Don't do it!
으, 똥김을 하고 계시네요. 보기 좋습니다.
Hey!
김,
Hey!
쭈, 아, 이마 하고 싶다. 빡빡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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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머리가 없어. 하나도 없어.
놓쳐라. 놓칠, 놓칠 수도 있어요.
빡빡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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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이거, 이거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좀만 기다려보자. 놓칠 수, 놓칠 수 있거든? 제발 놓쳐라. 놓, 놓치면은 이거 개이득이에요. 왜냐면은 오히려 놓쳐가지고 더 먼 데까지 갈 수 있기도 하거든요. 살아있다 지금. 발버둥 쳐. 할 수 있어. 뭐야 너? 어? <laughs> 너 뭐야, 농계야? <laughs> 농, 농계야? 올라가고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고 잡고 올라가고 여기서 왼쪽으로. 야! 슉! 자! 아! 좋았어. 먹자. 먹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오른쪽.
이제 구멍 속으로 이거 지나가는 거 보고 있으면 그 배변 활동하는 거 같지 않아요? 그 장으로 이제 똥이 막 통과하는 거 같지 않아? 하얀 똥이 이렇게 막 통과하는 거야. 아, 새끼 저거 꺼져. 아, 야, 이거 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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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 반란군 놈의 새끼야. 어, 어!